또?
그럼 행복감과 우울감의 중간선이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나요?
음.
행복도 높이가 있잖아요.
그럼요.
우울감도 높이가 있는데 그것도 중독하고 우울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?
응. 사람들은 그거를 잘 인지를 못하게 되는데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좋을 때는 정말 좋아. 근데 누구는 굉장히 좋은데 여자기 때문에 그래요. 누구는 여기에서 여기서 이게 누구는 플러스 백, 여기가 마이너스 백 이렇게 느낄 수도 있어. 근데 어떤 사람은 여기가 플러스 이십, 여기가 마이너스 이십, 어떤 사람은 여기가 플러스 십, 여기가 마이너스 십. 이거 정도 차이야. 대신 요 정도 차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뭐가 만들어지겠어요? 여기에 관련된 요 현상이 적, 적어지는 거야. 적어지는 거야. 이 정도 차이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. 그래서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보면 아우 저는 해당이 안 돼요. 저는 좋을 때는 그냥 십 정도는 좋고 그냥, 그냥 뭐 재밌고 좋아요. 우울할 때는 아니 뭐 잠깐 뭐 기분 좋은 왜? 십에서 육 올라가는 건 어렵지가 않거든. 에너지 크기에 따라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. 차이가. 차이가 곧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행복감과 우울감을 넘나드는 건 같아요. 넘나드는. 이러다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를 떨어질 때 마이너스 십으로 떨어질 줄 알았더니 갑자기 마이너스 오십으로 확 떨어졌어. 그럼 이 사람 얼마가 필요해요? 플러스 오십이 필요해. 이제 그때 되면 이제 그 본인이 악화시켜 나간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조울증은 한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점점 악화가 돼요. 뭔 얘기냐면 플러스 십에 있던 사람이 마이너스 십으로 떨어졌어. 근데 플러스 십에 있던 사람이 마이너스 십으로 툭 떨어지고, 원래는 여기 마이너스 십에 있다가 원래는 여기 있다가 올라갔다 툭 떨어질 때는 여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려워. 더 떨어져. 또 올라갔다가 또 툭 떨어지면 또 더 떨어져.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떨어지도록 만들어져 있거든. 즉 중증으로 악화되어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이 일정 기간은 참 좋았어. 근데 일정 기간은 굉장히 안 좋았어. 이게 반복되고 있다. 그러면 빨리 내한테 이상 신호를, 내한테 지금 이상이 생겼구나라는 걸 빨리 알아야 돼요. 그거 방치해주면은 아니 뭐 어떻게 잘 되겠지. 안 된다니까. 점점점 악화돼가요. 여기는 그대로인데 여기는 점점 점점 악화돼가. 어느 일정 시점 지나면 그냥 바로 자기를 중독으로 보내버려요. 심리를 고장내버려요. 심리를 고장내버리는 거야. 이제 그때 되면은 뭐가 만들어지나? 여기는 중독은 이 미친 거야. 한마디로 여긴 죽었, 중독은 어딘가에 몰입되는 엄청난 에너지거든. 그 대신 한 번 떨어지면 엄청나게 떨어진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. 거꾸로. 이제 그때 되면 자기도 몰라. 어느 날은 내 애가, 내 애가 있는지도 몰라. 내가 엄마라는 사실도 잊어먹는다니까?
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해 못할 행동들이 나오는 거야. 예전에 웃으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, 내가 남자 만나려고 내 아이가 아파하는데도 불구하고 빨리 병원 가라고 띠밀어 놓고 그 남자 만나러 가기도 바쁜 거야. 자기 애가 눈에 안 들어온다니까. 자기가 애 엄마인지도 몰라. 그런 일이 욕할 일이 아니야. 이 바로 이런 현상들 때문에 나타나는 거예요. 자기가 기억이 안 나요. 중간에서는 기억이 안 난다니까. 이게 회색지대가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자기가 누군지도 몰라. 자기가 지금 누구한테나 몸뚱아리를 가고 있는지조차도 기억을 못한다니까. 그런 아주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는 게 전혀 자기가 아닌 모습에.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내가 왜 그랬지? 그걸 했던 나는 도대체 누구야? 막 이런 자기 안에 마치 뭔가 하나가 또 들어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. 그거 아니야. 바로 이게 뭐가 온 거야? 셧다운 현상이 나타난 거야, 그게. 처음에는 안 나타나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이게 나타나는 거야. 그래서 처음에 그런 현상이, 아, 내가 좋았던 것이 일정 기간 유지하다 갑자기 떨어져. 조울증이라 그랬잖아. 이게 만들어지게 되면은 나한테 이상 생겼구나라는 걸 빨리 감지를 해야 돼. 빨리 치료하려고 들어야 돼, 그거는. 그래서 우울증일 때 치료할지, 아니면 중독으로 넘어갔을 때 거기에서 안전장치를 만들지, 빨리 치료해야 돼. 그러면 굉장히, 굉장히 좋아져. 그 사람이 굉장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대부분들이 그 시기를 놓쳐. 그러면서 점점점 악화돼 가는 거예요. 내가 왜 우울증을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문제로서 계속 따라오냐면 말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우울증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상관없어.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냥 감기와 같아. 감기. 근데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야, 근원. 감기는 만병의 근원이야. 심리장애가 생길 때, 심리장애가 발생을 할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불면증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일정 시점 지나게 되면 불면증이 사라졌어. 그 얘기 무슨 얘기야? 심리 문제에서 심리장애로 넘어갔다는 얘기야. 불면증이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휙 사라졌어. 그럼 뭐야? 치료를 안 했는데도 그냥 사라졌어. 그렇게 되면은 뭔가 심리장애가 발생을 했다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우울증에 들어가면 잠 잘 자. 너무 자서 탈이지. 중독증에 들어가면 잠 안 자도 행복해.
뭘, 뭘 하고 있으니까.
응?
뭘 하고 있으면 자기 좋아하는 걸 하고.
응, 몰입돼 있거든. 그러니까 자기 에너지를 깎아먹고 있는 거야. 중독증에 들어가면 자기 살아있는 에너지를 깎아먹고 있는 거고, 잠을 자고 있으면 자기가 살아있는 걸 모르는 거고, 둘 중에 하나야. 그렇게 가는 겁니다. 이제는 대각선으로 자나? 음, 참고로.